제가 여기 이렇게 공간을, 플록스 공간을 만들었냐면은, 제가 꽃을 좋아하게 된 그 이유가 엄마를 닮아서 그런 거예요.
네.
저희 엄마가 꽃을 엄청 좋아했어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엄마가 좋아하던 꽃 중에 하나가 플록스예요.
아, 그래요?
예.
그 옛날에 이 플록스가 있었던 거예요?
예, 있었어요. 이게 귀한 꽃인데, 그 당시 옛날에는 봉숭아, 채송화, 뭐 분꽃, 뭐 이런, 이런 거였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 꽃이 있었어요.
어머나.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엄마의 공간이라고 그래가지고, 플록스, 예, 엄마 꽃이에요.
그래요? 엄마 꽃이네요?
이게.
어머니 아니고 엄마네요?
그렇죠. 어렸을 때, 저기, 지금이야 어머니지만,
네. 네. 어머니 보시듯 심어 놓으셨네요.
제가 여기 이렇게 공간을, 플록스 공간을 만들었냐면은,
네.